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위한 잔치, 예수님을 위한 잔치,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일본 비전교회 가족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오늘 이 나사로의 소생 사건의 마지막 설교인 일곱 번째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본문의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합독을 했는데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서 우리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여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의 시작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유월절 엿새 전에라는 때를 명기함으로써 이때와 함께 뒤따라오는 엄청난 사건이 서로 깊은 관련이 있음을 상겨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야만 됩니다. 그리고 유월절 엿새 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일주일 전을 이야기하는데 보통 때가 아닙니다. 이 절에 보니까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라고 이야기합니다. 유월절에는 어린 양의 제물을 바치는 절기입니다. 그 엿새 전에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십자가의 대속물로 바치는 고통을 앞에 두고 베다니 마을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오셨습니다. 거기에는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가 있었고 그 오누이들 마르다와 마리아도 초청을 받아 함께하고 있습니다. 나사로가 살아난 데에 대한 기쁨을 서로 나누는 잔치가 배설되고 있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이 잔치는 예수님을 위한 최고의 존경과 신뢰를 갖춘 격식으로 열렸습니다. 다음의 설교에서 이어지는 마리아의 향유 옥합을 깨는 감격스럽고 은혜스러운 축복의 현장이며 천국의 잔치입니다. 그 기쁘고 즐거운 천국의 이 축복의 잔치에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도 귀빈석에 앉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를 이 베다니의 천국 잔치로 모시고 가고 싶습니다. 마음을 열고 믿음의 눈을 열어서 우리 모두 베다니의 예수님을 위한 파티에 함께 참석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상이 끝나고 썩어질 것이 썩지 아니을 입을 때에 우리가 누릴 천국의 잔치입니다. 나사로가 썩어 냄새나는 시체로 있다가 예수님의 부르심의 음성을 듣고 배로 동인 채로 나와서 살아났습니다. 세상에서 이보다 더 크고 경이로운 기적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고 이 세상 것을 따라가는 썩어 냄새나는 나사로와 같았습니다. 근데 어느 한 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이며 어떻게 살아가고 있으며 그리고 소망이 없는 그저 이 세상의 물결대로 따라가는 우리의 인생길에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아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초대하셨습니다. 냄새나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 같이 우리도 다시 살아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제이바의 졸업생들을 축하드리며 또 신입생들을 격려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저는 오늘 수고했다, 잘했구나, 충성된 나의 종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우리 졸업생 세 분은 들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 이 시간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님에 관한 지식, 곧 하나님의 창조주, 구속주, 생사화복의 통치자 되심을 부정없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로서, 그리고 진리와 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여러분 앞에, 여러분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주님의 몸된 이 예배를 받으시고 이 잔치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천국의 잔치는 자연의 이치로, 철학의 형식의 논리로 얻어진 지식이 아니라 성령의 지혜와 분별력과 주님의 은혜로 우리 안에 심겨진 믿음의 열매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계시의 영이 임할 때에 우리는 십자가의 참 의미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이 땅의 어떠한 법과 이 땅의 문화 속에 살지 아니하고 천국 백성으로 하늘의 영광 속에 살아갈 수 있음을 선포합니다. 성경에서는 성경적 시간을 이야기하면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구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 전에 이 베다니에서 열렸던 이 천국 잔치가 오늘 이 시간 종로 오가 이 기독교의 본산이라고 하는 이곳에서 일본 비전교회 예배당에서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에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아멘으로 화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한 말씀을 믿으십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활과 생명을 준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잘 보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곧 내가 부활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곧 내가 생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엄청난 하나님의 선언이며 중요한 말씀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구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인간의 가장 중요한 가치이며 분명하고 명확하게 해야 할 것은 구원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고 어떠한 사람이 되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제발을 일 년 육 개월 동안 수고하고 헌신하여 또 배우고 노력하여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자 하는 이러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제이바에 입학하였고 삼 학기 일 년 육 개월 동안 노력한 결과 오늘 졸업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어떠한 것으로 생각을 하십니까? 우리 한국 교회에서 뿐만이 아니라 일본 교회와 세계의 교회에서는 교회 다니면 구원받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습니까? 할 때 믿습니다 하면은 그것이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해서 믿는 것이 구원의 길이 아닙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사실이 전제되어야만 합니다. 어떠한 사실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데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나시고 죄 없이 이 땅에 오셨다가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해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이 선언 속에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사건, 이 십자가의 승리의 사건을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아멘.
우리의 살아가는 삶 속에 어느 날 이 십자가의 사건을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님 앞에 나의 모든 죄가 용서되어진, 나의 수치와 나의 허물과 나의 아픔과 나의 어떠한 많은 이러한 것들이 그 자리에서 해결된 것이에요. 성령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우리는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믿음을 허락하셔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용서함이 되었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는 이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냥 믿는 게 아니에요. 어떠한 사실이 전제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에서 계속 강조되고 있는 굿뉴스예요. 교회 생활이 우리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제바의 졸업증서가, 제바의 선교사 파송이 여러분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에요. 신학 박사가 구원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고 나를 위하여 그 십자가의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이 벌레 같은 박윤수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예요. 그것이 너무나 감사하기에 십자가만 생각해도 눈물이 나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고마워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그 은혜를 나누어 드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러한 우리의 인생길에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졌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믿음을 허락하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려냈다면 이 사실이 참으로 여러분들에게 사실로 다가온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승리이고 끝난 것입니다. 죽음을 이긴 이 믿음이 여러분의 것이라면 여러분의 삶은 달라져, 달라진 거고 달라질 수밖에 없고 또 달라져야만 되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이 시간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하심이 인간의 죄악되고 오만하며 강팍한 심령을 새롭게 함으로 나사로의 부활 사건이 온전히 여러분 가슴 속에 믿음으로 다가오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생애는 그렇게 불행하게 억울하게 억눌려 사는 부르심이 아닙니다. 우리의 현실 문제로 힘들고 고통스러우며 코로나의 이 엄중한 사태 속에 방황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가난하게 연약하게 옹색하게 부림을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권리가 있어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만 되는 것이에요. 믿음 없는 사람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살리라 하시면 아멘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돌을 옮기라 하시면 기꺼이 아멘 내가 행하겠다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일본 비전 공동체와 제바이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네 죄가 사하여졌다. 이제는 사망의 권세가 너를 떠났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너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면은 아멘 할렐루야 하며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며 존경하는 일본 비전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을 위한 잔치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잔치가 얼마나 놀라운지 성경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한 마리의 잃어버린 영이 돌아오면 천국에서 파티가 열린다고 그래요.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그 영혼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지 천국에서 잔치가 열리는 거예요. 오늘은 나사로가 부활해서 죽음 가운데 소생하여 이 잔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도 이러한 잔치에 참여하는 주인공들입니다. 나사로가 귀빈석에 앉아서 함께 예수님과 그 잔치를 누리듯이 우리 모두가 이 천국 잔치를 누리는 은혜가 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안이 열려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며 여러분의 삶에 적용되어 나사로의 부활과 생명에 참여하는 영광을 누리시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사로가 죽어 나흘이 되어 냄새나는 그 나사로가 예수님을 위한 잔치에 그 귀빈석에 앉아서 은혜를 누리는 베다니의 축제를 저희는 믿음의 눈으로 보며 우리의 영안을 열어 그 가운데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로오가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진행되어지는 이 잔치, 천국 잔치에도 이러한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기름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이곳에 참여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참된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귀빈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